오, 운동하고 나왔더니 펌핑이 엄청 되네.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서 이렇게 혈관 나오는 거 보면은 보람은 있네. <laughs> 다이어트를 혈관 보려고 하는 남자. 복근 필요 없어. <laughs> 혈관 보려고 하는 거야.
Stop it. Get some help.
아까 제가 오늘 G테크놀로지사에서 나온 G 드라이브라는 거를 샀거든요. 외장하드인데 6TB예요 용량이. 근데 그게 썬더볼트 3을 쓰는데 이게 영상 편집할 때 좀 좋을 것 같아서 49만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. 전에 쓰던 외장하드를 이제 외장하드에 있는 그 파일 자체를 그쪽으로 옮기려고 이제 했는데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일요일날 촬영했던 게 다 날라가 버렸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편집했던 것만 날라간 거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그 원본 파일까지 다 날라가서 <laughs> 일요일날 촬영한 거는 이제 엔진오일 갈 때도 돼가지고 근처 동네 센터 가서 저거 뭐냐 그 루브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체인 유격도 조절하고 엔진오일 갈아오고 뭐 그거 했었는데, 그거 촬영하면서 이제 엔진오일 몇 개 들어가는지 몇 리터 들어가는지도 촬영하고 아무튼 나름 좀 알차게 찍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날라가 버려서 허탈합니다. 날라가 버려서 허탈해도 어쩔 수 없죠. 이번 주말에 좀 더 재밌는 걸로 찍는 수밖에. 오늘 간단하게 동네 한 바퀴 돌고 그러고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주 2회 영상 올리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주말에 영상 날아간 만큼 더 재밌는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. 물론 날씨가 좀 도와준다면요. 비가 오면은 아무래도 이제 <laughs> 망하는 거고, 비가 안 오면은 <clears throat> 딱 찍기 괜찮은 거니까 일단은 뭐 비와도 라이딩 할 수는 있긴 하잖아요 사실. 근데 이게 마이크를 연결을 못 하니까 너무 심심한 영상이 될 것 같아서, 안 그래도 심심한 영상이 <laughs> 더 심심한 영상 되면은 아무도 안 볼 거 아니에요. 적어도 마이크는 돼야지. 이제 집에 다 와가니까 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짧다. 그냥 할 말만 하고 끝내는 그런 느낌이라 반팔이라도 한번 다녀왔어야 되나. 하지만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서 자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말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